넌 들어오는 사람이 있다.
다, 다 뒤졌어. 나 엠지 쓰리 쓴다.
재밌네요.
어, 차 소리.
제 차, 제 차.
우리,
깜짝이야.
상 맛있상.
우리 편, 우리 편.
어그 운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엠케 어딨어?
어, 차! 차, 차!
어, 차 소리. 이거 저기야, 이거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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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적.
아이,
아, 대가리
나이스.
길 건너, 길 건너.
그거 왜, 왜 들어왔니?
멈췄어요, 멈췄어.
어, 아이, 셋 내림, 둘 내림,
길 건너 창고.
하나 기절, 창고.
확인.
아, 어,
어?
온다잉.
나 기절, 나 기절, 나 기절, 나 기절.
에,
이, 다른 팀, 다른 팀. 일단 하나 기절. 창고 안에 다 내렸어.
에. 여기 창고에 있다.
확인. 창고 둘. 어, 사 번이만 하나 붙는다.
아이고, 아이고, 수류탄 되겠네.
여기. 반샷. 조금 참아보시죠.
창고 안에 있어.
오케이.
창고가 거기 반샷.
제 몰라요, 위치 몰라요, 위치 몰라요.
나 피 안 찹니다.
또, 또 저쪽 저쪽.
한 명 더, 성우 한 명 더.
알아요.
어,
어,
어, 들어와.
어.
한 명 더.
야, 수류탄! 실수, 실수.
아이, 씨바.
여기 하나. 일반 뱅이 하나.
그 안에, 그 바로 앞에 창고 하나.
여기?
나 찰리 바로, 어, 그 창고. 예. 거기도 하나 있어요. 뛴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쟤, 쟤였어요.
어, 둘이다.
아, 나 엠지 쓰리 재미 보고 있었는데.
좀 멀리 넘어갈게요.
한 번 쪽에 하, 하나 있어요. 아, 까비, 까비.
삼 번.
혹시 킬 로그 뜬 거 있나요?
오케이.
저는 한 명 있어요.
둘.
아까 맨 처음에 왔던 애들.
얘네는 다른 팀입니다.
예.
아, 다른
얘네 다른 팀인 것 같아요. 어, 맞아.
둘 바사였고, 제가 본 거 세 명이 내렸거든요.
어.
일단 최소 셋.
소리?
그, 내가 하나, 하나 킬, 하나 킬 했고,
사모님 저 넘어가요.
네네.
네.
저 사모님 쪽으로 넘어가는 중.
어차피 얘네 갈 데가 많이 없긴 하거든요. 아, 여기 있다.
어, 언덕 위.
일 번 창고에 하나 있지 않나? 맞죠? 있죠? 소리 들려요?
아니, 아니, 걔, 걔가 저쪽으로 다 넘어갔어요. 삼 번 쪽으로.
아, 일로 넘어갔어요?
네네. 삼 번, 일 번 핑으로 다 넘었어요.
핑, 핑콧, 핑콧.
예.
아, 오케이. 차 소리 확인.
삼 번님 쪽?
아, 저어지 있다. 나 그냥 붙어요.
조심하세요.
이거 포탑 있어요.
어디 갔어, 방금? 방금 있었는데?
아, 도망간다.
거기 있던 애 어디 갔어요?
저기 밖에 집 어딘가 있어.
아이고, 연막.
이 새끼 이 창고 들어감.
네. 어, 날차니 그 앞에 조심. 그 창고 하나 있어요.
네.
까마도, 어, 까마도, 까마도.
네네.
헤드. 그 창고 안에 헤드.
창, 창고 기절?
그 파, 그 파란색 창고.
창고 기절? 오케이.
어, 뭐야.
아이고.
아, 나 이 뒤로는 못 봤네. 이거, 아, 사건. 아, 네, 그 옥상으로 쏘세요, 그냥.
오씨.
나이스. 아, 까비.
아이, 빼야겠다, 이거.
아, 뒤로 오는 거 못 들었네. 나 같은 편인 줄 알았어.
아,
소리 계속 났었는데.
까비.
멀리서 엄청 쏘는데요? 아, 저기 있다.
아, 나 저 일 번님이 그건 같은 편인 줄 알았어. 그 아래에서 계속 있으신 줄 알았어.
아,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 그래 계속 나도 무시했었는데. 아니었구나.
이 층.
이 층 하나?
아, 죽은데, 우리?
예, 경쟁은 그, 부활전 없죠?
와, 빡시다.
네, 경제는 부활 없어.
오케이. 차 소리.
드링크 혹시 필요하세요?
삼백오십.
드링크?
괜찮습니다.
아, 너무 많다. 아, 쟤네 엄청 쌌었네.
백사십오. 아, 이거 우리 집에 붙이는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집에 붙이네? 에이씨.
아,
우리 집에 하나 붙인 걸로 봐야 돼요. 발소리. 붙였다.
와.
오진. 와, 잘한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아이고. 아, 야, 발소리 들었네.
건강 지렸다.
아이, 큰일났다.
이 발소? 여기 일단 둘이에요.
네네.
와우.
너무, 너무 심각하게 잘라.
이걸
<laughs>
발소리.
아,
나이스. 나이스.
아까 저, 저 아이디어 우리를 하지 않았었나? 뭐 죽인 사람?
누군데요?
유, 유자구, 뭐 아까 그 홍보인 같은 사람 있잖아요.
아,
<laughs> 아까 했던 사람인데?
어, 무서워 죽겠네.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여기 진짜 어서, 자기장 너무 좋았네.
진짜. 이렇게 붙을걸.
어, 무서워. 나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멘붕 왔어요.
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와, 근데 저 창고 애들 사운드 존나 잘 들음. 저 세 발자국 움직였거든요. 그걸 들음.
아, 제가 너무, 너무 어이없게 죽어가지고. 계속 살아있었어요.
아니에요.
아, 진짜 헷갈렸네. 뭐, 뭐야? 떠- 떠든 줄 해봤네.
어, 무서워 죽겠네, 씨.
순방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계속 있어도 됨. 안 싸워도 됨.
네.
안 돼?
응. 진짜 안 싸워도 됨.
네네네네네.
얘네가 왠지 다 잡아줄 것 같은데. <laughs> 샷발을 봐서는.
아, 근데 진짜 자들 겁나 잘하더라고.
아, 아까 섬광탄 떨어지는 거 깜짝 놀랐어요.
아, 각이 저 뒤로, 어, 저 뒤로 돌았잖아요.
각이 예술이었어. 아, 어떻게 저렇게 던지지?
뒤로 돌았는데 그게 맞더라고.
저 아까 여기는 어떻게 됐어요? 여기?
어?
저기는 어떻게 됐어요?
거기 있는 애들이 온 거 아닌가?
아, 그래요?
핑크색 옷이었나?
핑크색은 제가 잡았어요.
저거, 저거 폰, 폰이었는데?
아, 핑크색 잡았어요? 그럼, 그- 그럼 끝난 것 같아.
네네. 어, 저쪽으로 가고 싶.
저 죽은 건 폰이야.
오, 뭐야?
뭐, 위협사격 지리네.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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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아, 저 좀 소리 나긴 했지만
심상치 않아. 하나. 무서운 친구.
나도?
왠지 저기 혼자인 발소리 내면 저거 푸시 올 듯?
날참 짱나면 저기 옆에 있는 차 있잖아요. 폰이.
예.
바퀴 터트려버려요, 짱나면.
아, 바퀴? 오케이, 오케이.
자축을 해가지고, 예. 남이 날 열받게 이러면.
괜히, 괜히 자극하지 마요.
<laughs>
왜 이렇게 자극을 해?
열, 열받아서 이제 세 명이서 달려온다.
밖에 한 명.
개돌한다, 이거.
어, 근데 저거 두 명 아니었나? 내가 본 건 두 명이었어.
세 명이었어요. 아까 죽을, 죽을 때 보니까 세 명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차 바퀴 다 터뜨려야겠다.
어, 어, 그럼 본작 저희가 못하고 가지 않을까요?
어차피 가망 없어서.
손 이미 터진 거.
아직, 아직 가망 있어요. 지금 이제 평지 걸리잖아요. 이제 애들 다 잡, 다 잡아줄 것 같은데.
개 무섭네. 아, 무서워 죽겠네.
이제 사부님 자기장 갖추고 개뚜드리 만다이.
와, 온다.
맨날 여기
와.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아니, 왜 이 새끼들.
버려. 어, 한 명, 한 명 더 있어요? 저렇게 돌면 안 될 텐데. 어, 개잘해, 개잘해, 개잘해.
나이스.
아이템 보급됐다, 아이템 보급됐다.
나이스.
피 빠세요, 날차님. 피 빠세요.
네네.
아니, 근데 이 미친 새끼 뒷창고에 박지 왜 여기 박아?
그러게.
그니까요.
아이, 나쁜 놈들, 씨.
<laughs> 원래 보통 뒷창고 해봤는데. <laughs>
<laughs> 아니, 옆에 저, 저 집이 세 개잖아요. 맞죠?
어, 걸렸, 자기장 또 걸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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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뒤에 그거 드세요. 그 길리 드세요, 길리.
네네.
다다다다다다. 천천히. 이제 저 입 닫을게요.
길리 맛있다. 어, 차가 생겼네. <laughs>
원래 하는 사람 말고 입 닫아야 돼. 근데 입을 닫고 싶은데 파밍이 조금 많이 느리시네.
어, 예. 그래서 제가 안 하는 겁니다.
어, 길리 안 드세요? 길리?
아, 길리? 오케이, 오케이.
삼뚝, 삼뚝.
아, 삼뚝도 있었구나.
오.
여기요.
오오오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저 차 안에 넣어놓는 거 어때요? 타가지고. <laughs> 아, 야,
어디,
아, 그런 거 좋지 않아.
너무 모험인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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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 그런, 어, 그런 거 좋지 않아. 아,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어떻게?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너, 아, 모험이었대요. 아, 이 차를 여기 창고에 넣어놓으려고 그랬죠.
이거는 자기장 다 치고, 저, 저, 보고 있는 백성, 어, 백성님 저 창고 나가면, 네, 자기장,
저 밖에 있다. 아, 또 와, 씨.
나 붙는다.
아, 미치겠다, 또 와. 아,
미친 새끼 아이가 저거.
아, 근데 얘네 그냥 돌 것 같은데, 좀?
두 대.
맞다, 맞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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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싸, 싸야 될 것 같아. 한 명 더, 한 명 더.
나이스. 아, 제, 재생, 재생.
한 명 더, 한 명 더.
아, 폭!
아, 밖에 있네. 밖에 있네. 뒤에 있다.
작은 창고.
왼쪽 옆에, 왼쪽 옆에.
예, 여기.
어. 왼쪽에.
여기. 날차님 폭. 올라와요.
못 간다.
우리는?
샀다, 샀다. 뭐야. 딴 애가 잡아줬다. 딴 애가 잡아줬어.
네네.
하나 더 있어.
한 명 더 있는 거 아닌가?
하나 더 있어.
여기 한 명 더 있어요. 아! 오.
야, 이거 살았어.
지금 창고 뒤에 있어요.
여기.
지금 등 뒤에, 등 뒤에 있어. 등 뒤에.
오!
나이스.
와, 쟤, 쟤, 쟤 바보짓 했다.
나이스.
와, 아이템 완전 많다.
또 병신이네. 풍부하네. 연막 존나 챙.
야, 탑 텐, 탑 텐.
감사합니다.
와, 개 무섭다.
날차. 우리 형님, 감사합니다.
아, 저, 저는 그 정도는 아닌데.
아, 쟤네 아직도 안 죽었. 어? 길 건너, 길 건너 한 명. 핑 찍어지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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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명 있었어요.
아, 거기요?
한 번에. 한 번에 한 명.
저거 다 핑을 찍어줘요.
한 번에 한 명 있었어요. 한 번 집, 삼 번 집. 근데 걔네 오면서 죽을 것 같아. 일단 차 타고 뒤로 돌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일 번 저거 언덕 능선 아닌가?
아, 저거 타고 가네.
저거 둘 갖다 치고 둘 하나, 나머지 네 명 있네.
님도
와, 씨.
좌측 차가 피가
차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네네.
많을 것 같아.
갑바.
어휴, 참안. 예.
총알 없어요, 날차님?
어, 어, 네네네.
십오 초, 십사 초.
십사 초.
가야 돼요? 어, 큰일 났다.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laughs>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laughs> 메이데이, 메이데이.
어, 어, 떨려, 떨려.
<laughs> 메이데이.
어우, 아니, 뒤짐, 아유, 뒤짐, 뒤짐.
가야 돼? 어, 씨.
마실 때가 아닌데.
일, 일.
어, 많아. 피랑 피 많아. 피 안, 피 많아.
어디로 가야 돼요?
어, 잘했다.
뒤로, 뒤로, 뒤로. 우측, 우측, 오른쪽. 천천히, 천천히.
일 번 언덕 쪽이 낫지 않나? 어, 언덕 맞나?
와, 이게 완전 공차네.
아, 돌, 돌박, 돌박.
어, 야, 돌리, 돌리. 여기 좌측 돌.
돌, 돌, 돌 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돌, 돌 끼는 게 나을
오, 개꿀, 개꿀, 개꿀. 저기?
와, 일 번 가서 뒤졌네. 죄송합니다.
운전대 헤드샷 지금.
네.
것 같아요.
저기 창고 있는 것 같아요.
엎드려, 엎드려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거의,
우와, 쉣.
<gasps> 오,
와, 앞에 나무 있는갑다. 나무 아니면 돌.
음, 나무 있어.
나무 아니면 오른쪽 돌.
네.
하나 더.
나무 오른쪽 돌.
팔아야겠다.
침착해, 침착,
이거 왼쪽에서 날아왔는데?
오, 다행이다. <gasps> 들어왔으면 죽었다.
개 많네.
침착해.
저 돌, 돌에서 날아왔다.
아, 저 아니면 여기 바로 돌리 있는 거 아니야?
아, 도, 돌에서 날아왔다.
어, 돌인 것 같아. 바로 돌.
아, 돌에서 날아왔어.
바로 앞돌.
와, 나 수류탄 하나밖에 안 챙겼어요.
괜찮, 천천히 하세요. 어차피 자기장 지금,
괜찮아. 굳이 던지지 마요.
던지지 마요?
어차피 자기장 좋거든요?
응. 성강 없어요?
아, 나 탄도 없구나. <clears throat>
어, 어차피 다음 자기장에 차 타고 가도 돼요, 그냥. 여기 뺑 돌아서 가도 돼요. 여섯 명밖에 안 남아서 지금.
성강 몇 개예요?
섬광 세 개, 연막 열네 개.
파이팅.
열세 개.
섬광 하나만 던져봐요. 저 돌박에. 조금, 어, 아이고.
후이? 너무 높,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어, 그러다.
오우.
아, 괜찮, 괜찮, 괜찮. 한번 견제하면, 아, 여기 안다. 이러면 자도 살릴 듯.
깝, 깝, 깝치지 마라. 이렇게.
음.
나 총알 없다.
드링크 하나 더 드시고, 드링크 하나 더 드시고.
어, 잠깐만. 자기장 좀 봐야겠다. 좌측에 뭐 숨을 데 있나요, 혹시? 돌 있나?
저기 차,
아, 차, 차, 아, 저기 차 있구나.
먼저 갖고,
네네.
먼저 갖고.
와, 미치겠다. 어떻게 하죠?
혹시 저 돌박 핑 한번 찍어볼래요?
네네. 여기? 요, 요거?
저기 있는, 아니, 저기 있는, 저기 있는, 저기 있는 돌, 저기 있는 돌.
요거?
여기, 여기, 요쯤, 요쯤?
아, 인석.
오른, 오른쪽, 오른쪽, 오른, 오른쪽.
어, 예, 거기, 예, 예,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좀.
이거?
아, 저, 쟤도 아웃 서클이네. 저 새끼 뛰어야 되고.
와, 큰일 났다, 씨. 어디로 가야 돼요?
창고에 있겠죠?
어, 나 빨리 결정해야 되는데?
아니, 아니, 천, 천, 천. 잠깐 위로 좀 올려보세요, 마우스로. 위에가 안 보여서 저희가.
여기?
예.
아, 십 초, 십 초. 차 타고,
일단 타요. 예. 어, 연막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차, 어, 차 타고 그냥 일 번 쪽 질러봐요. 어, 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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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만
너, 너무 많이 던지는.
저 열 몇 개 있어요.
까고, 그만 까고.
<laughs> 아니요.
에이알 되고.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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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근데 열 몇 개 있으면 오히려 더 괜찮다. 일 번까지 연막 계속 가요.
살짝.
연막 계속 가요. 그리고 아까 그 돌박 있죠?
예.
돌박 오는 거 봐요. 이 새끼 어차피 한 명이. 저 오른쪽 새끼 한 명이니까.
어, 차를 타니까 시야가 훨씬 넓네.
음. 저 새끼 어차피 혼자니까 하니까.
우와!
어, 쏜다, 쏜다, 쏜다.
아, 어차피 계속 못 맞지.
어디 쏘는 거야?
계속 못 맞지. 저 돌박이네.
어, 저 차, 차, 폰이 있는데, 폰이 있는데.
어, 어.
어, 근데 잘하면 양각 걸리겠는데?
걸릴 수밖에 없어. 계속, 계속 연막 까면서 그냥 들어갈 수밖에 없어.
아, 어, 연, 연막 없어져요?
연막 까면서.
연막 없어져요?
아니요. 어.
까고, 또 까고, 또 까고, 또 까고, 또 까고. 차 가고, 그 다음 연막에 들어가고.
오, 오른쪽에 쏩니다. 오른쪽에 쏩니다. 조심하셔야 돼.
차 까고, 그 다음 연막 들어가고.
어디 쏘는 거야?
야,
돌박 위인데?
창고인가? 창고 쪽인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아, 이렇게 안 보이냐?
돌박에 왼쪽 왼쪽 돌박 있죠.
오!
바꿨다.
백이십, 백이십 짜리 돌박. 거기 수류탄 하나 까고, 수류탄 하나 까고, 왼쪽 돌박에 수류탄 하나
와, 미치겠네. 오!
너무 양각인데?
까고,
어? 잘하면 죽으셔요?
연막, 연막, 어,
잘하면 죽으셔요?
아, 저 집에
저기
또 까고.
있구나.
있다. 저기 나무, 나무, 나무,
저 위에 있다.
예.
나무에 한 명.
아, 더 위에. 응. 안 보여요.
와, 오!
아니, 어, 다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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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오! 와, 미치겠다. 언제 돌았어. 아.
아, 이거 애들 너무 잘하는데?
이거 이 등 하면 다행이다. 그 돌박 그냥 질러도 될 듯? 돌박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냥 도, 돌로 가요, 그러면.
아까
짜증나면.
어디 돌이요?
앞에 돌, 앞에 돌.
그냥
어, 차 어디 있어?
차 타고, 차 타고, 어.
차 직진, 차 직진, 차 직진, 직진.
뛰고, 뛰고, 어.
저기, 아, 사람 있었어요.
뭐 싸워야 돼. 그냥 싸워야 돼. 그냥 싸워야 돼.
아니면 여기, 여기 돌아, 돌아, 여기 돌아.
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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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나이스. <laughs> 어, 개잘 쏴, 개잘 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 새끼 돌박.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제, 제, 제 와야 돼.
어, 해, 해,
나이스.
뚝배기, 뚝배기, 어, 뚝배기 나갔어.
머리 깨졌다. 쟤 머리 깨졌다.
뚝배기 나갔어. 천천히.
어, 저 새끼 뒤진다.
저 새끼 뒤져요, 뒤져요.
여기 자기장 없거든요?
아니다.
어, 나, 나, 나.
아, 까비.
돌파제. 아.
아, 까비.
차 뒤에 숨어, 차 뒤에 숨어. 차 뒤에 숨어 위김. 밖에 마, 밖에 마. 아, 저거 자기 아인가?
여, 연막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어?
응, 뭐야? 아, 잘못 갔나 보다.
잘못 갔나봐요.
병신.
<laughs>
연막 까요, 그냥. 어.
아, 죽었네, 아깝네. <laughs> 어, 폭, 폭 같다, 폭 같다.
아, 저거 뒤졌어요.
던진다, 일로 던진다. 아, 진짜 죽었으면 완벽했는데.
네. 그럼 이 등인데. 백 퍼센트 이 등.
하여튼 차, 차를 아예, 아니면 이렇게 되는 게 어떠세요, 그냥?
아, 내 돌, 돌 있다.
아, 예, 저기 있는 거는 이미 뒤지.
새로. 빠르게, 빠르게, 서, 서, 빠르게. 어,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오!
반대쪽으로 갈게요, 이제. <laughs>
발소리.
오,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온다, 무조건.
발소리 났다, 발소리 났다. 와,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돌 뒤, 돌 위, 돌 위, 돌 위, 돌 위, 돌 위에서 대가리.
돌리, 돌, 돌디, 돌디, 돌디. 아, 쟤 그냥 엎드려 있으면은 안 보일 것 같은데, 그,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사프라잖아.
에
과연!
이렇게
이 등이다.
아, 몰라. 나한테 다 쐈어.
나차님 총. 총알.
아, 연막 하나 없는 게 너무 아쉽다. 그거 올라갈 수 있나?
위로 못 올려. 못 올라가.
못 올라가는 것 같아요.
다섯 명이나 있어. 미쳤어.
뭐, 저 정신인데.
가- 같은 팀인가? 뭐야?
어?
지금 마시는 건 좀 빡센데.
언제? 뭐?
자기장.
지들끼리 싸우고.
나이스. 기절.
야, 지금 무조건 돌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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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천천히, 천천히. 우측, 우측, 우측. 우측, 우측.
대박.
하, 씨. 와.
이거는 근데
어, 삼 등?
자살하려고 하네.
이렇게 많아.
삼,
내, 내 이름으로 계속 눌렀습니다.
자살하려고 그러네, 이 새끼들.
와.
겁나 재밌. 겁나 재밌네.
오케이.
와, 대박.
계속 눌렀어요.
막판이라서, 아이고. 와, 진짜 빡세다.
와, 나찰님 천이백오십 딜. 와.
와, 대박, 대박.
어, 골드 이입니다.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어, 진짜요? 아, 다 제 덕분입니다.
급이 다릅니다. 급이 달라.
아시, 아시죠? 다 제 덕분입니다. 와, 나 대박. 나 생전 처음이야.
아웃가.
천점 넘은 점.
그,
봇 아니고서.
와, 날차 영웅 찢었다.